안녕하세요. 살까말까 체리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살까말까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우! 오랜만에 숙제 영상이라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신소재 전기 매트, 닥터스 은사 매트인데요. 기존 매트에 세계 최초로 은사 코팅까지 더한 닥터스 은사 매트. 은이 좋은 건 사극을 봐도 잘 알 수 있잖아요. 기미상궁이 수라상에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하는 게 은이었잖아요. 그런 항균력이 뛰어난 은사 코팅으로 매트를 만들었으니까 우리 몸에 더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 살짝 기대해 봅니다. 이 은사 코팅 외에도 기존 제품에 비해 두께가 더 얇아지고 전자파 걱정은 덜하게 되었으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사실 겨울철 필수템인 전기 매트는 그 종류도 많고 가격대도 다양해서 고르기가 참 어렵잖아요. 저도 솔직히 하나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요. 이때 닥터스 은사 매트가 딱 등장한 겁니다. 참 적절하죠? 신소재를 사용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닥터스 은사 매트, 정말 살만한 전기 매트인지 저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실까요? 그럼 다 같이 외쳐요. 체리고! 닥터스 은사 매트의 첫인상. 와, 얇아요. 정말 얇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얇은 여름용 린넨 이불인 줄 알았어요. 스펙상 두께는 오 밀리미터지만 실제로 재보니까 제일 두꺼운 모서리 부분만 그렇지 대부분 삼 밀리미터 이하입니다. 이런 얇은 두께만큼 무게도 아주 가벼웠는데요. 매트 자체는 더블 사이즈 기준 일 점 사 킬로그램, 전원 어댑터를 연결하면 일 점 구 킬로그램인데요. 두꺼운 구형 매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깜짝 놀랄 만한 수준입니다. 덕분에 손쉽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손 세탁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서 유지 관리가 편할 것 같네요. 솔직히 두께가 얇아도 너무 얇아서 긁힘이나 내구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소심한 마음으로 살짝 내구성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닥터스 은사 매트는 이름 그대로 탄소 섬유를 이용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이론상 철의 열 배 강도로 단단하고 녹이 슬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수십 번 접었다 폈다를 반복해도 멀쩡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히려 두께가 얇아서 접었다 폈다 반복이 더욱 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화재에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직접 불을 갖다 대도 바로 불이 붙지 않습니다. 물론 오중 안전장치로 화재를 미리 방지해서 불이 직접 매트에 닿을 일은 거의 없겠죠?
이런 장점으로 인해 기준이 까다로운 유럽의 요양병원이나 크루즈선 침상에 널리 쓰인다고 합니다. 직접 테스트를 해보니까 마음이 든든해지는데요. 아무리 내구성이 뛰어난 매트라도 따뜻하지 않으면 꽝이겠죠? 전기 매트의 본질, 온감을 살펴볼 차례인데요. 솔직히 저는 이 얇은 두께의 매트 안에 열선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로 얼른 확인해 봐야겠어요. 전원 어댑터와 매트를 연결하고 오 단으로 작동시켜 봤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매트 안의 열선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보이는데요. 제조사에 따르면 기존 구리 열선과는 달리 전자파에 안전한 은사 코팅 탄소 섬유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또한 디씨 전압을 사용해 전자파 방출을 줄이고 원적외선 방출량은 오히려 구십 점 삼 퍼센트를 보인다는데요. 원적외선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세포 조직을 활성화해서 우리 몸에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원적외선이 매트에서 방출되니까 손발 구석구석 따뜻한 수면 환경을 구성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닥터스 은사 매트 위에 누워봤는데요. 얇은 두께에도 느껴지는 열감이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녹화하다가 잠들 뻔했어요. 제조사에서는 일 초 따순 매트라고 표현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보통 일반 전기 매트는 이런 열선이 두꺼워서 얇은 이불 한 장만 깔고 자도 등이 배기거나 자국이 남곤 했는데 닥터스 은사 매트는 그럴 일이 없어서 만족스럽습니다. 거기에 무겁고 뜨거운 일반 전기 매트는 라텍스 위에 깔아놓으면 변형이 일어나곤 했는데 닥터스 은사 매트는 그럴 걱정을 좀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얇은 두께, 내구성, 그리고 발열 성능까지 살펴봤는데요. 전기 매트를 고를 때 또 한 가지 관심을 둬야 하는 게 있죠? 네, 맞습니다. 전기 요금이죠. 아무래도 발열기기다 보니까 소비하는 에너지 양이 다른 가전기기보다 큰 편인데요.
닥터스 은사매트의 스펙상 소비 전력은 팔십 와트입니다. 이 스펙을 바탕으로 하루 여덟 시간, 삼십 일 한 달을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한전 요금표 기준 전기요금은 천백삼십 원 정도로 생각보다는 낮습니다. 물론 실제값이 아니고 사용 환경에 따라 요금은 달라지기 때문에 절대값은 아니라는 거 명심하세요.
두께가 얇은 만큼 유지 비용이 일반 전기 매트보다 적어서 부담 없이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유지 비용 하니까 생각나는 것이 세탁 문제인데요. 일단 표면에 음식물이나 액체를 쏟아도 바로 흡수되지는 않습니다. 오염을 발견할 때마다 그때그때 물티슈나 걸레로 잘 닦아주는 게 오래오래 잘 쓰는 방법이겠죠? 그래도 속 시원하게 빨고 싶으신 분들은요, 세탁기에 울모드로 돌리는 게 가능하니까 안심하세요.
또 세탁이 가능한 매트라 이번 겨울 따뜻함과 동시에 깔끔하게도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거기에 케이씨, 이엠씨, 이엠에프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니까 더 안심이 됩니다. 간만에 숙제 영상으로 닥터스 은사 매트를 살펴봤습니다. 기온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이 환절기에 하나쯤 장만하셔도 좋은 제품인 것 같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재미있는 아이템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